Good morning. In 시드니 사 일차입니다. 이제 뭐 더 이상 할 게 없어가지고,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계획이 없어서 그냥 바로 어제 투어 신청했습니다. 투어. 블루마운틴 투어. 그래서 무슨 뭐 동물원 가가지고 뭐 코알라 보고 뭐 동물 보고 그냥 뭐 산 구경하고 이런 거라 가지고 일단은 혼자 떠나는 투어 해가지고 갔다 와 보겠습니다. See ya.
한가하겠지만요. 그 오늘 그 여기가 조금 복잡할 것 같습니다. 블루마운틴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동물원 이제 입장하는데 이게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여기에 있는 동물들 도장 찍는 거라고 합니다.
펠리컨이 아니라 너희 그 반려견들이 먹힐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위에 케이지가 없죠?
확실히 한국 동물원 느낌보다는 약간 농장 느낌, 농장. 어. <laughs> 지금 마운틴 맨 위로 올라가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 뭐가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보세요.
시빅 월드. 나 이제 이 정도면 local, local 시드니. 와. Merry Christmas everyone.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문 열려 있고 한 데가 없어요. 뭐 레스토랑, 바, 뭐 카페 등 거의 다 문 연 곳이 없습니다. 어, 제가 주말, 처음 도착한 주말에는 이제 시드니에 친구가 있다고 했죠. 친구랑 같이 다니면서 뭐 이렇게 있다가 또 여기서 local 친구도 알게 되고 뭐 이렇게 친구 몇 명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 집에서 오늘 홈파티를 하는데 초대를 받아서 갔다 오겠습니다. Merry Christmas, Summer Christmas. 근데 너무 너무 똑같은데? 변하는 게 없어요.
His house.
At six o'clock, and then Tony, Tony was lecturing me until eight o'clock.
About?
Oh, just life.
You guys ready?
Ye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Uh, yeah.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ysler! Yeah, sure.
I, I've not done any.
Thank you. Cheers.
Oh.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Yeah. Alright.
I cleaned up most of
Okay.
Good.
No, as in like
Please. Yes, please, please help. Because I don't.
No, all of us already done.
Good morning. 어제 네 그냥 너무 마시고 집에 와서 그냥 <laughs> 뻗어버린 상태에서 이제 비행기 타기 전에 아침 일찍 또 마지막으로 제일 보고 싶었던 곳을 다시 왔어요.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오페라 하우스 갔다가 비행기로 이제 출발할 겁니다. 와, 또 사람이 이렇게 없을 때는 처음이네요. I don't want to go back to Korea. 너무 가기 싫다만 현생 다시 돌아갑니다. Let's go. 아니, 너무 추운데. <laughs> 너무 추운데? 아, 다시 왔습니다. 네, 너무 짧았었던 것 같아요. 시드니에 대한 후기로 설명드리면 그 진짜 진짜 최고였습니다. 자, 일단 콩글리시로 가서 영어권에서 살아남았다는 자체가 저는 되게 답답했지만 좀 재밌었던 기억이 있고요. 아무튼 일단 날씨가 아무것도 안 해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이 눈 왔다면서요. 크리스마스 뭐 전후에 뭐 눈 오고 엄청 춥고 반팔에 반바지 입고 나갔어요. 그냥 나갔어요. 너무 좋았어. 뭐 술집이나 이런 것들이 밤에 막 문 크게 오래 열지 않고 레스토랑도 오래 열지 않기 때문에 네, 거기서 태어난 또 친구들도 알게 돼서 그 친구들 집 가서 이제 뭐 파티도 하고. 느낀 점, 슈퍼피는 좋지 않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계획은 있어야 된다. <laughs> 그때 네, 무튼 잘 다녀왔고요. 여러분 이제 벌써 새해입니다. 이십사 년도 고생 많으셨고 뭐 어떤 일이 있었더라도 다 이십오 년에는 더 좋은 일, 네, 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Happy New Year!